고이 유월 삼십오 번 지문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사람들은 종종 생각합니다. 잘못 생각합니다. Erroneously. 뭐를요? 만약에 Hadza adult of Tanzania, 탄자니아에 사는 하즈다 부족 성인이 does not know, 몰라. How to solve, 해결하는 법, 푸는 법을요. Algebraic equation, 대수 방정식을 푸는 법을 모른다면 그러면 그는 must be less intelligent, 덜 똑똑하다, 우리보다 덜 똑똑하다고 잘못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there's no evidence to suggest that people from some cultures are fast learners. 다른 문화의 사람이 더 빠른 학습자이고 and people from others, 또 다른 문화에서의 사람들이 느린 학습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는 없다. 일단 출발을 뭘로 해요? yet으로 하죠. Yet은 정말 관심이 필요한 아이야. 그래서 우리가 줄까요? 관심? 옛다 관심. 자, 화제가 전환이 되니까 이 문장은 문장의 위치 물어보겠죠. 문장 삽입. 오케이. 증거가 없어요. 또 하나 주의할 거는 이 suggest, suggest, 주장, 요구, 제안, 명령, 권유, 충고 등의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당위를 내포하는 경우 should를 생략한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 잘 알고 있는, 있잖아요. 근데 suggest가 늘 그런 거 아니지. 뒤에가 당위를 내포하고 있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동사가 지금 are가 쓰였는데 여기다가 be라고 써놓고 어법을 물어볼 수 있겠죠. 혹은 앞에 should까지 살려주고 should be 이렇게 해서 어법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어법사항도 있고요. 또 하나 챙겨야 할 거는 뭐 여기 한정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the others를 쓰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The study of comparative cultures has taught us that, 우리에게 뭘 가르쳤어요? That 이하를 가르쳤는데 people in different cultures learn different cultural content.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배워요. 다른 문화적인 컨텐츠를 배웁니다. 그리고 자, 병렬 구조 볼게요. 가르쳤어 우리에게 일 번 that 그리고 이 번 that을 가르쳤습니다. 자, 병렬 구조.
그들이 이것을 매우 비슷한 효율을 가지고 한다는 것을 가르쳐 왔습니다. 자, 이 문장은 암기가 필요한 문장입니다. 서술형으로 나오기 좋아요. 오케이. 자, 형광칠 할게요. 형광칠 해주시고. 문제로 뭐가 나올 거냐 보면 여기 보면 이 cultures가 주어가 아니고요. has taught이 주어인데 이거 주어 동사 수일치 물어볼 수 있겠죠. 바로 앞에 있는 명사에 낚이지 마시고 문장의 주어는요, study. 자, 주어의 핵이 study고 동사 has taught us that and that 이렇게 음흠. 직접 목적어가 두 개로 that절로 두 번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문장 자체의 내용이 중요한 거야. 문화마다 다른 문화적인 컨텐츠를 학습한다는 점, 그리고 비슷한 효율을 가지고 그것을 달성한다는 점, 오케이. 마지막에 뭐 similar efficiency 이런 거는 빈칸으로도 괜찮아요. 빈칸. 그래서 지금 하나의 문장에 뭐 두 가지 이상의 중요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면 그런 문장을 겸손하게 서술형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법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문장 구조, 병렬 구조 나올 수 있고요. 빈칸, 내용의 빈칸 나올 수 있고요. 뭐 그러하죠. 다음 문장. The traditional Hadza hunter has not learned algebra. 자, 전통적인 해즈다의 사냥꾼은 배우지 않아요. Algebra 배우지 않습니다. 대수학을 배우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쓸모, 쓸모가 없으니까. 그러한 지식은 would not particularly, particularly enhance, 향상시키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의 삶에 대한 적응. 동아프리카 초원의 삶의 적응을 향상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쓸모가 없으니까 그렇다. 여기 또 주의할 게, 자, enhance의 동의어 일단 알아볼까요? 요런 애 있죠? reinforce, 향상시키다. 이런 거 동의어고, adaptation 단어 좀 챙겨주시고, 여기 to가 전치사 to야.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와? 명사가 이어지지. 근데 이 to는 언제나 이게 부정사하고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시험 문제 아주 단골사항이에요. 여기다 leave라고 써서 낚이지 않도록 하십니다. 다음 문장. However, 하지만 여기 또 역접으로 한 번 더 꺾였네. He would not, 어, he would know how to track a wounded bushbuck. 이거 사슴, 덤불사슴.
That he has not seen for three days. 삼 일 동안 보지 못했던 부상을 입은 bushbuck을 쫓는 법. 그리고 and where to find groundwater. 지하수를 찾는 법. 이런 거를 알 것이다. 이제 대안이지. 자기 문화에 필요한 것을 비슷한 효율을 가지고 배운다. 그래서 절대적 기준이 있는 게 아니죠. 학습에 관해서. 자, 얘도 마찬가지. 음, 서술, 아니, 서술형이 아니고, 자, 문장의 위치 뭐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마지막이라서 그다지 어렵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주의만 할게요. However 부분, however. 오케이. However. 지금 문장이 요것도, 요것도 관심을 가집시다. 얘도 서술형으로. 오케이. 제목 정리 한번 해볼게요. 뭐지? 어, 배우는 것은 문화마다 다르다 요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What to learn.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배워야 하는 것. 자, 얘는요. 어떻다? 다르다. 다르다 할 때 뭐 differs 이런 동사 쓰면 되죠. 혹은 varies 이런 거 써도 되고요. Varies culture to culture. 문화마다 다르다. 이런 식으로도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어, 다른 식의 표현으로 나타내자면 뭐 사람들은 people 배워야 learn what 그들이 필요한 거 they need 알 필요가 있는 거 need to know to 가장 잘 적응하게 adapt to their environment 이런 것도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이게 주제나 제목 문제로 나올 때는 이런 맥락에 이러한 맥락의 표현들이 쓰일 거야. 뭐 이렇게 시험지를 구성하면 반으로 나누잖아요. 이 단 나눠 가지고 하는데 뭐 두 줄, 세 줄 이렇게 넘어가기 좀 뭐하니까 뭐 간결하게 나타낸다면 이 정도로 나타내겠고, 아니면 좀 더 길게 나오려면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겠고 그러겠죠. 나올 수 있는 거 문장 삽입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자, 그 외에는 어법 사항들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좀 표시를 보라색으로 별표를 한번 해보자면 요거 요거 자, should와 관련해서 혼동을 유발하는 거, 여기 수일치, 주어 동사 수일치 하고요. 음, 그리고 이거 좀 낚이기 쉬운 부분, 요 부분 있죠. 자, 전치사 다음에 명사 오는 부분, 음, 이 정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삼십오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육 번으로 가죠. 삼십육 번 첫 번째 문장이요. Without money, 돈이 없으면 사람들은 오로지 물물교환만 할 수 있습니다. 있을 겁니다. Barter. 우리가 barter system 이러면 물물교환이잖아. 이게 물물교환을 하다. 단어 주의할게요. 얘가 글의 소재입니다. 자, 우리 대부분은요, barter to a small extent, 아주 작은 규모로 물물교환을 합니다. 우리가 호의를 갚을 때. 뒤에는 예시야. 그것에 대한 예시. 한 남자가 아마 제공할 수도 있죠. 고쳐주겠노라. 뭐를? 그의 이웃의 깨진 문을요. 보답으로 몇 시간 동안 에바준 거. 예를 들면 여기도 주의할 게 mend가 고치단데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앞에 a가 들어가면 amend, 얘도 고치단데 얘는 어떤 느낌이냐? 개정하다, 수정하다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물리적인 걸 고치는 게 아니에요. 그지? 이런 문제 나오면 되게 헷갈리지 않을까? 조심하세요. 여기서는 문맥상 mend가 맞습니다. 물리적인 걸 고치는 거야. 수선하다, 고치다. 하지만 it is hard to imagine, 상상하기 어렵, 어렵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교환이 더 큰 규모로 작동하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화제가 전환이 됐네. 그럼 무엇이라? 그럼 뭐라고? 문장 삽입. 오케이. 문장의 위치 묻는 거. 다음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위치로 가장 적절한 곳은? 아울러 hard 자리에 hardly라고 쓰면 안 됩니다. hardly라고 하면 안 돼. 내 말 들리나요? hardly 아닙니다. 의미가 다르죠. 부정 빈도부사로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의미지. 으흠. 여기서는 상상하는 게 어렵다. it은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죠. 오케이. What would happen if you wanted a loaf of bread and all you had to trade was your new car? 자, 가정법 문장에 쓰였습니다. 오케이. 가정법은 동사의 형태를 주의해서 보셔야 돼. 여기 would happen이야. 오케이. 무슨 일이 일어날까? if절도 볼게요. 과거 동사 나왔어요. 그리고 뒤에도 all you had to trade, 요것도 과거, was도 과거. 오케이. Barter depends on the double coincidence of wants. 자, 여기가 이제 내용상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나오고 있어. 자, 물물 교환은 달려 있다요. 이중적 동시 발생, 이중적 어 뭐라고 해? 이중적 우연? Coincidence? 오케이. Double coincidence of wants. 원하는 것이 이중적으로 확 우연하게 일치해야 되는 거야. 거기에 달려 있는 거야. 그, 그게 어떤 거냐면 where not only does the other person, 상대방이 우연히 내가 원하는 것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나 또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뭐를요? 그가 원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중이지. Double, double coincidence. 자, 요거는 이렇게 the double coincidence 여기까지가 빈칸을 묻는 문제, 빈칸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요. 뒷부분에 보니 not only가 쓰이면서 도치가 됐잖아. The other person. 여기다 another라고 쓰면 안 되고요. 음흠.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 하다라는 말이고 what I want 어순도 중요하고 but also 구문 but also 들어갔고 그가 원하는 거. 내용상으로는 the double coincidence of wants 이 부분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고. 자, 그러면 어때요? 여러 가지 사항을 종합해 보았을 때 요거는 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도치문도 쓰였고 어순 what I want 어순도 중요하고, 그죠? Another, the other 요런 어법사항도 물어볼 수 있고. 그러면 이런 거 남겨두면 안 되지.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되겠어요. 오케이. 형광 표시해 주시고 서술형. 자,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다. 여러 가지. 오케이. 도치문을 바탕으로 한 뭐 영작, 어, 어순 이런 문제. 빈칸 문제도 좋고요. 내용상 중요한 어구인 the double coincidence of wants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지금 뭐야, 여기까지 barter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뭐가 등장해? 비로소 돈이 등장하지. 그러면 이거 화제가 확 바뀐 거 아닙니까? 돈이 해결해줘요, 이러한 모든 문제를. 이런 문제는 뭐야? 바터, 물물교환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돈이 해결해준다. 이 문장 역시 문장의 위치를 물어볼 수 있겠죠. 그죠? 문장의 위치. 음. There is no need to find someone who wants what you have to trade. 네가 교환하기를 원하는 것을 what you want, what you have to trade. 네가 교환해야만 하는 것을 원하는 누군가를 찾을 필요는 없고요. 너는 단순히 돈만 내면 돼. 지불하면 돼. 돈으로 너의 goods, 원하는 물건을 지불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도 약간 변별을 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There is no need to find someone.
Who wants what you had have to trade 해가지고 문장 하나 나왔잖아. 그지? 그리고 뒤에 보면 또 주어 나오고 you simply pay for your goods with money. 너는 너의 돈으로 물건을 지불하기만 하면 된다 이랬어. 여기도 절 문장이 이어졌지. 문장과 문장이 연결되려고 하면 필요한 건 뭐라? 절과 절이 연결되려면 접속사가 필요한데 여기 접속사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그런 경우에 학교의 선생님이 문제를 낼 때 여기다 and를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어법상 틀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잘 들어주세요. 여기 여기 말이에요. 세미콜론 있잖아요. 세미콜론. 이 세미콜론이 무슨 역할을 한다고? 세미콜론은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눈에 뭐 안 띄더라도 얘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and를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구조와 관련해서 이런 문제를 뭐 외고 같은 데서는 종종 어, 구두점 문제를 내신 문제로 출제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도 어, 많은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The seller can then take the money and buy from someone else. 그렇다면 판매자는 그 돈을 받아서 다른 누군가로부터 구매를 할 수 있다. Money is transfer, transferable. 돈은요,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연기가 가능합니다. 여기 그나마 조금 단어가 고급스럽지 않나? 그지? 자, 형광 표시하시고요. 요런 애들도 빈칸 좋아요. 빈칸. 오케이. 별 네 개 할까요? 자, The seller can hold on to it and buy when the time is right. 자, 요 정도. 어, 지문을 보니 문장 삽입 굉장히 좋고요. 두 개 나왔습니다. 여기서 얘가 나오거나 아니면 돈이 등장한 부분이 있지. 어디야? Money solves all these problems. 요 문장이 문장의 위치를 묻는 문제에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의가 필요하고요. 오케이. 뭐 내려고 하면 이런 애들도 엄청 까다롭겠지. 그렇지 않아요? 자, 정리해 볼게요. 글의 내용. 자, 주제, 제목. 자, 돈 얘기야. 돈 얘기도 있었고 물물 교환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돈은요, 수단입니다. Money, the means. 뭐 하는요? To overcome, overcoming limitations of barter. 뭐뭐에의 수단. 자, 물물 교환의 한계점을 극복하는 수단, 돈. 요렇게도 요렇게 나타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삼십육 번이었습니다. 다시 단어주의 소재 등장하고 이야기는 나중에 money가 나와요. Money 나와서 이거를 극복하는 문제 나옵니다. 요런 거 어휘, 문장삽입, 가정법, 과거, 내용어 빈칸, the double coincidence. 별 때려줄까? 별 세 개 할게요. 별 세 개. 하나, 둘, 셋. 자, 상관접속사 not only but also 그러면서 부정어 문장 앞에 오고 도치 쓰인 거. 오케이. Money가 등장하면서 화제가 전환이 되고 문장삽입 문제, 구조와 관련한 문제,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센 어휘들. 자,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을 마치겠습니다.